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금호타이어 자기소개서 한번 같이 써볼까 합니다. 자, 늘 하던 대로 유튜브에서 이런 거 알려드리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따라가시면 템플릿하고 예시 있는 거 아시죠? 영상 시청 후에 보시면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죠. 문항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구조화된 면접 평가 시 유리한 항목입니다. 딱 처음에 보고 이거 공기업 면접 그 자기소개 항목인가? 이렇게 착각할 정도로 구조화가 잘 돼 있어요. 지원서는 접수 순으로 서류 검토를 한다고 돼 있는데 아마도 정량평가 후에, 그러니까 점수를 갖다가 이력서에서 적힌 이제 자격증이라든지 교육사항이라든지 경력사항이라든지 이런 걸로 정량평가를 쫙 한 다음에 자소서 평가 대상자만 평가할 건데 아마도 막 다 보진 않을 거고요. 자소서 결격사유, 그러니까 뭐 불성실 기재라든가 뭐 글자 수가 이제 모자라는 거, 회사명을 오기재한다던가 요 정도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원서를 접수 순으로 서류 검토를 진행해서 이제 서류가 그 면접 대상자가 어느 정도 모이면은 공고를 닫는 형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최대한 빨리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항목 1번부터 볼게요. 늘 이제 항목 1번은 보통 지원 동기죠. 지원 동기는 이제 조직 적합도를 평가하는 거고요. 조직 적합도라는 건 이런 걸 평가하죠. 우리 회사의 사업 분야, 산업 분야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온 사람인가? 또 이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에 대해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온 사람인가? 요약하면, 즉 마인드와 능력 모두 이 금호 타이어에 적합한 사람인가, 요걸 평가하는 게 항목 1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적어야 되는가? 사연 만들어내지 마십시오. 저는 어릴 적부터 타이어 회사를 꿈꿔왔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짓말은 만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뻔하죠. 그리고 면접 가서도 그렇게 적어 놓으면요, 정말 꿈이 타이어 회사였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연을 만들어내지 마시고요. 뭐 친구가 일한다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지원 동기는 이쪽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직무 혹은 이 타이어, 금호 타이어가 타이어지만 넓게 보면은 자동차 업계입니다. 그래서 이쪽 분야에 대해서 계속해서 노력해왔기 때문에 자신 있고, 그래서 이 공고가 열렸을 때 지원하는 게 당연하다. 요게 최상의 지원 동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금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산업이에요. 이 타이어 산업에 뭐 신입의 경우 어릴 적에부터 타이어 회사에 들어가고 싶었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런 사람이 몇이나 될 것 같아요. 경력자의 경우에도 저는 타이어 이제 회사를 꼭 들어오고 싶었다. 그런데 그 전에 일하던 회사가 타이어 회사가 아니에요. 이게 타이어 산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이 있었다고 말하는 건 거짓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적으면 돼요. 뭐 예를 들면은 금호타이어보다 조금 낮은 이제 타이어 회사에 근무하고 계셨다가 이직을 원하는 분들이시라면 계속 타이어 산업 쪽에 일해왔고 더 큰 규모의 더 큰 꿈을 꾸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원하고 싶다, 커리어 up을 하고 싶다, 요렇게 하는 건 거짓말이 아니죠. 그런데 신입의 경우, 그리고 다른 업종에서 일하다가 저는 타이어에서 꼭 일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면접관들도 그걸 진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신뢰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답변의 신뢰도가. 그렇다고 이 제조업 관련 분야에 대해서 저는 제조업 쪽에서 꼭 일하고 싶었어요 라고 얘기하기엔 범위가 너무 넓죠. 그러면은 이제 그 금호타이어 말고 다른 회사도 워낙 많으니까요. 그래서 약간의 손품이 필요해요. 자료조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나는 뭐 뻔한 지원 동기를 쓸 수도 있겠지만 조금 조사해서 성의를 보여서 적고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경쟁사와 대비한 금호타이어의 장점, 요런 거 좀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굳이 분석할 필요 없습니다. 자료 인터넷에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료로 분석하고 금호타이어라는 회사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알아보다 보니까 타이어 산업도 앞으로 성장할 것 같고, 자동차 업계에서 관심을 가지거나 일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다른 부품사들은 위험해요. 전기차가 전환되면 위험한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설계에 따라서 타이어 마모율이 더 높아지는 경우도 생기고요. 전기차에 적합한 타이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저가 타이어 회사가 할 수 없는 일이죠. 글로벌 타이어 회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금호 타이어와 같은 회사들은 더 성장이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나는 타이어 산업이 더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그 다음에 금호 타이어의 성장은 더 기대된다. 그래서 지원하게 됐다. 요런 게 이제 면접관도 듣고 싶고 여러분들의 노력도 보여줄 수 있는, 어느 정도 나는 상품을 팔아서 지원하고 있다, 작성하고 있다, 요걸 보여줄 수 있는, 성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지원 동기가 되겠죠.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추가해서 적어주셔야 됩니다. 내가 또 지원 직무의 수행에 자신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이제 직무 수행을 통해서 금호타이어의 비전에 대해서 기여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요런 내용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보통 여러분들이 금호 타이어뿐만 아니라 타이어 업체에 지원하실 때 쓸 수 있는 지원 동기가 이런 겁니다. 전기차 성장에 따라 피해를 입지 않는 분야다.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자동차 부품사에서 일하고 있을 때 나 지금 불안하다. 그런데 딱 많이 알아보니까 성장할 분야가, 그리고 안정적인 분야가 타이어 분야더라. 그래서 지원하겠다. 그래서 나는 타이어 산업의 성장과 금호 타이어의 성장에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요렇게 이제 엮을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타이어 3사 있죠. 넥센하고 그 다음에 한국 타이어, 그 다음 금호 타이어가 있는데, 이 국내 3사 같은 경우 글로벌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고, 글로벌 회사예요. 수출, 타이어를 이제 높은 기술력으로 수출하는 이제 회사라고 볼 수 있죠. 이 타이어 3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전기차 시대에 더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냥 저가 타이어로 안 돼요. 이제 전기차에서는 이 워낙 이제 적은 배터리로 많은 거리를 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이제 엄청 고도화된 기술이 필요할 거고, 현대자동차만 봐도 이제 최근에 미쉐린 타이어를 사용했고, 그전엔 한국 타이어 사용했고, 계속 타이어사를 바꾸잖아요. 그게 이제 새로운 기술의 수요, 자율주행, 고급 타이어, 친환경 타이어 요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장이 기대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좀 엮어서 지원 동기를 적으시면 됩니다. 나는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너희가 회사 같이 나 성과급 많이 받고 싶다. 요런 거죠. 연어형은 이제 적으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지금 살펴보시면은 금호타이어는 2위입니다. 그런데 무섭게 추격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만큼 금호타이어가 지금 격차를 회사가 휘청휘청한 적도 있지만 1위와의 격차는 줄이고 있고 3위와의 격차는 더 넓히고 있는 지금 금호타이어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장점을 모르겠다, 금호타이어 장점을 갖다가 적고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해내는데 그걸 잘 모르겠다 하면은 요렇게 챗GPT 같은데 물어보셔도 되고요. 금호타이어의 SWOT 분석을 해줘, 금호타이어의 장점, 타사 대비해서 경쟁사 대비해서 장점을 말해줘 하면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죠. 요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괜찮고, 요렇게 한국 타이어와 비교했을 때 1위 회사죠. 1위 회사와 비교했을 때 금호타이어의 강점 세 가지만 정리해줘 하면 이렇게 정리해줍니다. 근데 사실 챗GPT 활용하는 건 요번 금호타이어에 대해서는 조금 적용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 사실 요런 이제 요렇게 답변해 주는데 요거는 한국 타이어도 다 가지고 있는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챗GPT는 다른 회사 지원하실 때 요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요런 거 많아요. 지금 잡코리아도 최근 들어서 2022년도에 분석을 해놨죠. 굉장히 최근 자료입니다. 금호타이어에 대해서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요런 것들 좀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식 있죠. 주식 사이트 가면은 금호타이어 그 강점 같은 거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어요. 그런 자료 좀 읽어보시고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종목 비교, 주식 이제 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채널 같은 데 보면은 요렇게 분석을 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요런 것들을 좀 보시고 작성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요런 비전도 한번 확인해야 되겠죠. 스마트 모빌리티 파트너로 성장하겠다. 매출 몇억 달성, 몇 조 달성하겠다. 요런 목표들이 있거든요. 요런 것들까지 쭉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요런 작성 플롯을 가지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먼저 지원 동기입니다. 지원 동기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타이어 산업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과 그 다음에 내가 직무에 자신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요런 요러한 이유 때문에 성장을 예상하고 기대하고 있고요. 나는 요러요러한 업무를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요러요러한 업무 잘해가지고 금호타이어의 비전에 기여할 자신이 있습니다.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시 보여드릴게요. 두괄식은 요런 식입니다. 성장에 대한 기대감, 금호타이어의 경쟁력, 그리고 직무 수행에 대한 자신감, 요거 세 가지가 지원 동기입니다. 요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전기차가 성장하고 뭐 요런 내용들, 그 다음에 금호타이어가 계속 3년간 매출액 증가하지 않았느냐, 기술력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요런 내용들을 조금 녹여내서 가지고 기대감을 좀 표현하시면 됩니다. 기대감 표현하시고, 그 다음에 지원 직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역량과 자신감이 또 있다. 그래서 지원하게 됐다. 제가 재무회계직 지원하고 있는데 자격증 이런 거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업무 역량을 갖다가 뭐 경력 있으신 분들은 경력 적으시면 되겠죠. 경력자분들은. 그래서 이런 이런 업무를 잘했었다. 요런 내용을 적으시면 돼요. 상세하게 적으실 필요는 없는 게 항목 2번에 또 직무 역량을 여러분들 어필하실 기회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나열 형식으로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러한 업무들을 갖다가 잘 해가지고 금호타이어의 비전에, 미션에 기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시는 블로그에 있으니까요. 한번 영상 이제 시청하고 나신 다음에 고정 댓글 링크 따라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고 적으십시오. 자, 항목 2번 가보겠습니다. 항목 2번 지원 직무에 대한 지원 동기, 직무 지원 동기고 직무에 대한 준비도, 그러니까 직무 적합도를 평가하는 거죠. 직무 역량. 직무 적합도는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직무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과 태도를 보유하고 있는가, 요건데, 이력서상에 기재한 부분 외에 본인의 직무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노력들을 기재해 주세요. 요게 이제 이 항목의 의도죠. 의도는 이건데 문제는 이거예요. 자기소개서를 평가할 때 이력서를 참고할까요? 만약에 평가를 한다면, 평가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 평가할 때 이력서를 안 보고 요것만 가지고 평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력서에 들어간 내용도 조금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핵심 역량은. 그리고 면접 볼 때도요, 이력서를 보통 많이 보거든요. 근데 자기소개서까지 넘어갔을 때 자기소개서에 내용만 딱 꽂혀가지고 그것만 봤을 때 자격증이라든지 교육상이라든지 경력이라든지 이런 내용 없이 그 외의 것만 쫙 적혀 있으면은 면접관들도 이런 거밖에 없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전략을 취하시면 돼요. 면접관님, 이력서, 그러니까 면접관님, 서류전형 평가위원님, 이력서 자기소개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제 직무, 핵심 역량, 경쟁력을 요 항목 안에 딱 정리해 드릴게요. 보고서입니다. 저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직무 역량 보고서입니다. 요렇게 하는 마음가짐으로 이 항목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항목 안에 직무 관련 핵심 역량을 딱 정리해 놓는 거, 보고서 형태로 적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을 적어야 하는지는 이 업무 내용이 상당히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경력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업무를 잘했다 라는 걸 어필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신입분들은 요거와 관련된 간접 경험 혹은 배웠다 혹은 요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다. 경력자분들도 마찬가지 요런 것들을 쫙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대 사항과 업무 내용과 관련된 내용들, 역량들을 쫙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작성 플러스는 이렇습니다. 지원 동기에 대한 지원 동기, 직무에 대한 지원 동기, 직무에 대한 지원 동기는 그냥 경력자분들은 나랑 잘 맞아서 자신 있는 직무 분야다, 내가 잘 했었다 이전 회사에서, 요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너희 이런 업무 잘할 수 있는 사람 뽑지 않느냐, 이 업무 자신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요거 이상의 지원 동기가 어디 있습니까? 직무 지원 동기는. 그래서 요렇게 적으시고, 그 다음에 특히나 저 어떤 업무 자신 있고요, 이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 그 역량 가지고 있어요. 쫙 정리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 있는 업무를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요. 이런 식으로 제가 어떤 직무에 지원한 이유는 어떤 업무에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자신 있는 업무를 가지고 두 가지식으로 때려박고요. 그 다음에 그 자신 있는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능력이 필요한데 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근거를 정리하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고서 형태로 관련 경력은 요렇고요. 어떤 업무 하셨는지 요런 거 적으면 되죠. 그 다음에 관련 자격은 뭐 가지고 있고 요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역량 키웠고 그래서 요런 업무 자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쫙 읽었을 때 이런 경력 있네? 이런 자격 있네? 그렇지. 이런 그 경력과 자격증을 취득했으면 이런 역량을 습득했지. 그렇지. 이런 역량 있으면은 이 업무 잘할 수 있지. 요렇게 설득당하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 관련 경력뿐만 아니라 교육 같은 것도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기관에서 이런 교육을 받았다. 혹은 이제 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배웠던 이제 교과목 중에 성적 좋았던 과목들 있잖아요. 저는 어떤 과목에 A 플러스 학점을 받았습니다. 어떤 공모전에 나가서 수상했습니다. 요런 것들 쭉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역량을 습득했고 자신 있는 업무는 요거다. 그래서 요런 식 되겠죠. 이런 경력이 있고 이런 교육 받았으면 그렇지, 이런 역량 습득할 수 있지. 그래, 이런 역량이 있으니까 이런 업무 잘할 수 있지. 요렇게 설득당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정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노력들을 바탕으로 요런 그 능력을 얻었고 요런 업무 잘할 수 있고요, 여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마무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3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쉬워요. 비교적 쉽고 지원자들 간의 편차가 별로 발생하지 않는 항목입니다.
이거 팀워크 협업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도 금호타이어의 핵심 가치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배려와 협력, 요 인재상에 해당하는지 평가하는 항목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적으시면 되냐면요. 배려와 협력이라는 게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경력자분들은 우선 여러분들 실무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회사 내에서 이전 회사에서 업무에서 팀워크를 향상시켰던 거, 팀의 성과 및 효율을 향상시켰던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례를 적으셔야 됩니다. 뭐 신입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실습이나 인턴이나 아니면은 이제 조별 과제나 이런 걸로 적을 수밖에 없겠죠. 추천 사례는 요겁니다. 팀워크 사례. 팀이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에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부족한 부분을 아무도 채우려고 하지 않는데 제가 스스로 나서가지고 이 부분을 채워 넣어서 성과 창출에 기여한 사례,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나선 사례, 이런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소통입니다. 원활한 소통의 의지로 팀의 소통 활성화. 그러니까 뭐 말을 안 하는 팀원이 있다거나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제 팀 문화가 있었는데 이런 걸 개선하기 위해서 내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소통 활성화 시켜가지고 팀의 성과 창출에 기여한 사례, 이런 거 소통 사례. 혹은 이제 세 번째도 굉장히 좋아요. 협조적인 자세와 리더십. 협조적인 자세라는 건 누가 부탁이라는 걸 했을 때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일단 해볼게요 라는 사람과 아, 저 시간 없어요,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누구와 협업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긍정적인 답변, 뭐 이렇게 하다가 일을 떠맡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이상적으로는 이렇게 좀 협조적인 자세를 가진 사람과 일하고 싶죠, 여러분들은. 그리고 모범이 되는 사람, 팀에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빨리 출근한다든지 아니면 규정을 준수하고 남들도 지킬 수 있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팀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팀의 협조적인 자세와 그 팀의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는 자세, 이런 자세로 팀의 성과를 창출한 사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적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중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례 하나를 가지고 적으시면 돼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는 게 거의 다 저는 팀워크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적기 때문에 편차가 별로 없어요, 이 항목은. 그래서 작성 플롯은 저는 어떤 역량을 바탕으로 팀워크를 향상시킨 적이 있습니다. 팀으로 성과 창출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두 가지식으로 얘기하시고요. 근거 사례, 당시 어떤 상황이었고요. 저는 어떤 역할이 했는데 팀에 어떤 문제 또는 개선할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의 핵심 역량 발휘로 문제 해결하고 개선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 결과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어떤 태도의 중요성을 깨달았어요. 입사 후에도 그렇게 행동할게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예시 한번 볼게요. 예시, 협조적인 자세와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요 핵심 역량 키워드로 조직의 목표에 기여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당시에 어떤 역할이었어요? 생산관리직으로 적었어요.
그래서 요러요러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제가 배정받은 라인이 이제 문제점이나 개선할 부분이 나와야 되겠죠. 제가 이제 배정받은 라인이 새롭게 증설된 라인이다. 보통 라인이 증설되면은 요 라인에서 사람 뽑고 요 라인에서 사람 뽑고 외부에서 직원 뽑고 요렇게 해서 대환장 파티가 벌어지죠. 그래서 이직자들도 많고 다른 부서 출신들이 서로 섞여 있어서 서먹서먹하더라. 요런 정도도 문제 상황이 됩니다. 빨리 정상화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생산관리직으로서 두 가지를 했는데, 첫 번째, 누가 어떤 요청을 하던 큰 소리로 대답하고 거절보다는 먼저 해보겠다는 긍정적인 태도로 임했습니다. 이게 협조적 자세죠. 그리고 그래서 누구든 저에게 쉽게 부탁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신뢰를 쌓았다. 두 번째는 모범적인 태도를 보이기 위해서 노력했다. 그래서 근무 시간 종료 후에 생산 현장 정리에 앞장서고, 그 다음에 다들 퇴근 시간 10분 전이면 집에 갈 생각이 바쁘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리고 누구보다 일찍 출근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서툰 직원들, 새로 뽑힌 직원들이 있을 테니까 서툰 직원들을 주시하면서 적재적소에 도와주려고 노력했다. 나도 신입이지만. 그래서 이렇게 되면 동료들도 변하겠죠. 사람인 이상. 그래서 동료들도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해 주셨고 소통도 좀 활성화됐다. 그래서 결과가 나왔다. 뭐 이런 거. 꿈 같은 일이죠. 이 새로운 증설된 라인이 이 효율 면에서 일을 발생했다. 기계가 무척 좋았나 보죠. 어쨌든 뭐 이렇게 성과가 발생했고, 이제 뭐 모범적인 자세와 협조적인 자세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입사 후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입사 후 성취하고 싶은 목표, 이를 달성하기 위한 실행 계획, 요걸 물어보는 건데, 금호타이어의 비전에 대해서, 미션에 대해서, 목표에 대해서 역할 인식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게 이 항목입니다. 요런 게 있죠. 금호타이어의 미션, 요런 거 다 확인하셨죠, 여러분들이. 이 미션과 비전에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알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지원 직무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역량 개발 계획이 있는가, 요걸 이제 물어보는 항목이 요 4번 항목입니다. 그 역량 계획이 구체적이고 현실적인지를 평가하는 게 요 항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요런 항목 쓰실 때 그런 거 많이 쓰잖아요. 뭐 3년 뒤에 뭐하고, 단기적으로 뭐하고, 장기적으로 뭐하고, 보통 그렇게 가르치시잖아요. 그렇게 가르치시는 이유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지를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게 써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직무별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거 쓰시기 전에 직무별로 기여할 수 있는 미션이나 비전이나 이런 것들, 목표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상경계 직무면 업무의 효율성 제고 요런 데 기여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이제 그 연구 개발직이나 기획직이나 마케팅직이나 요런 이제 직무는 요런 데 기여할 수 있겠죠. 신사업 모델 개발 요런 거. 그래서 요런 것들 어떤 부분에 기여할 수 있는, 연구직 같은 경우에는 편리한 제품이나 자동화 서비스 요런 데도 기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무가 어떤 데 기여하시는지 한번 파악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요것도 이제 그 비전 2025도 목표거든요. 매출 요런 거. 영업직 같은 경우에는 매출 목표하고 특히나 관심이 있게, 관련이 있겠죠. 마케팅직이나 이런 데는. 그래서 직무별로 여러분들이 기여할 수 있는 비전이나 미션이나 목표가 다르니까 일단 요거부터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런 플롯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금호타이어의 비전 어떤 비전이나 목표에 기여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가로 성장해가지고 금호타이어의 비전과 목표에 기여하는 게 저의 입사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금호타이어의 비전과 목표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제가 지원한 지원 직무에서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해야 되고 역량이 어떤 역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필요 역량을 저는 구체적으로 개발할 계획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계획으로 역량 개발 후에 비전 달성에, 미션 달성에, 목표 달성에 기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지금 중국 시장 같은 경우 이제 조금 더 금호타이어가 키워야 되는 분야입니다. 지금 이제 직무 그 내용들 보면은 중국어 필수 뭐 이런 직무 많죠. 중국 시장을 키워야 되기 때문입니다. 중국 시장이 지금 이제 한 340억 정도 하고 있는데 요걸 한 500억, 600억, 700억, 1조 정도 키워야 되겠죠. 금호타이어 입장에서는. 다른 시장에 비해서 너무 작아요. 미국 시장이 지금 제일 높죠, 점유율이. 그래서 요런 영업 전문가로 성장해서 매출 3.5조, 그러니까 비전이죠. 목표에 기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요렇게 이제 내가 어떤 전문가로 성장할 것이고 어떤 비전이나 목표에 기여하는 게 목표이다. 요렇게 두 가지식으로 적고요. 그러면 이제 요 거에 기여하기 위해서 내 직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가 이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340억 정도 중국 매출을 500억 이상으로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데, 제가 영업기획 및 관리직으로서 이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어학 능력하고 중국 시장에 대한 이해도 고도화된 데이터 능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필요 역량까지 쭉 정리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개발하겠다가 돼야 되겠죠. 만약에 이와 관련해서 한 개 정도 여러분들께서 이미 역량을 개발하고 계신 게 있다면, ing 중이죠. 진행 중인 개발 역량이 있다면 반드시 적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4번 항목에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역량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과 저는 이미 역량 개발 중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둘 중 누가 높은 평가를 받을까요? 당연하죠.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었어요. 중국어의 경우에는 현재 어학원 다니면서 학습 중이다. 이미 개발 중이다.
그리고 중국 시장에 대한 이해도는 이런 거 교육 듣겠습니다. 근데 교육 듣겠습니다도 그냥 교육 듣겠습니다가 아니라 어디서 하는 어떤 내용의 교육을 어느 정도 듣겠습니다라고 적어야지 구체성과 현실성이 평가받겠죠. 또 이제 데이터 활용 능력도 어떤 자격증 따겠습니다, 뭐 요렇게 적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입사 후 포부에 어떤 자격증 따겠습니다, 자기 개발 계획에 요렇게만 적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아니라 어떤 이유에서 어떤 자격증을 딸 겁니다 라고 요렇게 이유를 간단하게 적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격증 하나만 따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요런 순서로 취득 예정입니다. 3년간 한 개씩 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세하게 자기개발 계획을 적고 이를 통해 얻은 능력으로 어떤 전문가로 성장해서 비전 달성에 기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항목 4번이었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용 이제 그 예시나 이런 것들은 블로그에 다 올려놨으니까요. 영상 시청 후에 확인하셔가지고 천천히 완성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